안녕하세요. 클래비입니다. 오늘은 학위 및 전공 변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위 및 전공 변경 신청은 이미 학점은행제로 학습자 등록이 되어 있는 학습자가 등록 신청 시 기재하였던 목표 학위 및 희망 전공을 변경하고자 하는 절차를 말합니다. 먼저 케이스원격평생교육원 홈페이지에서 로그인까지 해주세요. 마이페이지 나의 학습 설계를 클릭합니다. 나의 학습 설계의 목표 학위와 희망 전공을 확인해주세요. 확인 후 인터넷을 켜고 학점은행제를 검색하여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홈페이지에서 로그인해주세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홈페이지에서 로그인하고 마이페이지 학적부를 확인해 주세요. 케이스원격에서 확인한 학위와 전공과 다르면 변경해야 합니다. 상단의 학점인정 신청 메뉴 학위 및 전공 변경 신청을 클릭하세요. 학위 연계 신청 관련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고 이후 나오는 온라인 신청 안내가 나오면 확인하고 충분히 이해하였습니다. 체크 확인하세요. 다음 나오는 본인 인증을 해주세요. 클래비는 간편 인증할게요. 각자 사용하시는 인증서로 하시면 됩니다. 클래비는 카톡으로 할게요. 핸드폰 카톡으로 인증 후 화면에 인증 완료를 클릭해주세요. 인증 절차 후 다시 한번 학위 및 전공 변경 신청을 클릭해주세요. 케이스원격 마이페이지에서 확인한 연계 희망학위를 선택하고 연계 전공 찾기를 클릭해주세요. 변경 전공 찾기를 눌러 검색하고 선택해주세요. 케이스원격 마이페이지에서 확인한 연계 희망학위를 선택하고 연계 전공 찾기를 클릭해주세요. 원하는 희망 전공을 선택하고 잘 입력되었는지, 전공에 맞는지 확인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해당 학위로 연계하는 게 맞는지 내용을 한 번 더 확인하고 나면 완료됩니다. 완료하고 나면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카톡으로 알림이 와요. 학위 연계 신청 신청 처리 완료 이후 온라인 학점 인정 신청 및 학위 신청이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